대원전선입니다. 자, 매수 가격 한번 볼까요? 아, 삼천오백육십오 원 그리고 오 퍼센트입니다. 어, 째려보다가 저점이라 판단하고 어제 들어갔는데 잘못 걸렸을까요? 아, 제가 생각했던 그대로군요.
아.
이 대원전선 보이시죠?
아.
아, 대원전선이 올 초만 해도요, 이거 천 원 정도 됐던 종목입니다.
네.
천 원에서 오월달 고점이 오천삼백오십 원.
아.
다섯 배를 정말, 정말 말도 안 되게 올렸어요. 그래 놓고 어, 고점에서 조정을 훅 받더니 삼천오백 원쯤에서 다시 올라가려다가 또 삼천오백 원까지 내려왔거든요.
아.
그래서 아, 이게 다시 또 저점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매수하신 것 같은데 이게 참 어려운 시기죠.
그쵸.
여기서 꺾여 내려갈지 아니면 다시 또 주도하면서 올라갈지 이 신중한 판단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바로 알아보겠는데요. 전문가님, 대원전선입니다. 전력설비 전선주들의 맹활약 다시 한번 기대해 볼 수 있을지, 대원전선 여기서 바닥 잡고 또 한번 급등할까요?
어, 대원전선 같은 경우에는 어, 이제 급등이 나와버렸죠, 미리. 급등이 나왔고, 올해 뭐 실적은 분명히 이제 좋아지겠지만, 대원전선 사실 작년에 실적이 재작년에 비해서 굉장히 많이 잘 나왔던 종목이에요. 재작년에 십삼억 영업이익을 했었는데, 작년에 이제 백삼십억 까지 영업이익이 이제 올라왔으니까 뭐 열 배가 나온 거 아니겠습니까? 어, 그리고 이제 이 회사가 처음으로 백억대 영업이익을 낸 게 작년이에요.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합쳐지면서 이제 올해 특히 이제, 어, 전선주들 강세를 힘입어서 이제 올라왔는데, 어, 지금 아까 뭐 앵커님도 말씀하셨듯이 뭐 천오백 원, 어, 이런 데에서 지금 오천오백 원 부분까지 올라왔으니까 이건 굉장히 많이 올라왔고, 이제는 가격에 그런 이제 호실적 부분은 많이 반영이 되지 않았나, 어, 이런 생각을 좀 해보고요. 어, 단지 이제 뭐 그 에이치디 현대 일렉트릭이라든가 뭐 이런 쪽에 이제 보게 되면은 실적이 굉장히 좋아가지고 어제 그제 뭐 또 이렇게 반등이 좀 나오지 않았습니까? 근데 이 종목은 반등이 지금 그 못 나왔죠. 그래서 이쪽은 전력기기라기보다는 완전히 전선 쪽으로 이제 봐야 되겠죠. 전력기기하고 전선하고 물론 이제 실적이 동행하긴 하지만 그래도 지금 구간에서 살짝 이제 엇갈리는 건 뭐냐면은, 어, 전력기기보다는 전선 쪽이 좀 더 구리 가격에 영향을 많이 받아요. 근데 구리 가격을 보시면은 이게 구리 가격인데요. 지난번에, 어, 위로 한번 이렇게 쭉 가서 고점을 찍고 나선 지금 계속 하락 추세예요.
계속 하락 추, 구리 가격이 계속 하락 추세인데 전선주들이 계속 올라가기는 어, 뭔가 좀 겸연적인 면이 있죠. 그래서 구리 가격 반등이 나와야 될 텐데 지금까지 아직까지는 어, 반등이 좀 나올 만한 어떤 기미가 잘 안 보여요. 예, 그래서 잘못하면은 어, 이제는 그 좀 흐름이 좀 깨질 수도 있는 그런 이제 기로점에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. 대원전선 같은 경우에는 이번 이 분기도 실적이 잘 나올 걸로 보이는데 그 실적에 대한 기대 때문에 위로 한번 올라갈 수도 있고요. 아니면은 아 이제는 좀 수명이 다 했나 보다 그러고 매도가 나오기 시작하면은 저점을 깨는 매도가 나오기 시작하면은 흐름이 깨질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지금은 그런 기로점에 있기 때문에 대응을 잘 하셔야 돼요. 어, 쉬워요. 대응은 단지 어, 기로점에 있다는 것은 손절선만 자, 잘 잡으면 된다는 뜻이고요. 손절선은 물론 어, 전저점인 어, 삼천삼백 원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삼천삼백 원 깨지게 되면은 손절할 생각 딱 잡으시고, 만약에 여기가 안 깨진다면은 그러면은 어, 실적에 대한 기대를 안고 한 번은 또 올라갈 거고요. 그럼 사천오백 원까지는 가지 않을까 싶어요. 그래서 위쪽으로는 사천오백 원, 예, 그리고 아래쪽으로는 삼천삼백 원 구간 딱 잡으시고, 예, 관찰을 잘 해보시기 바랍니다.
네, 위아래 가격 정확히 또 잡아드렸습니다.
네.
그 점만 신중하게 고려해 보신다면 또 수익의 길 찾아볼 수 있지 않을까요?
음.
자, 대원전선 살펴드렸습니다.